안녕하세요. GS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제시 황산면 봉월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황산면 소재지 인근에 위치한 토지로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 접근성이 좋아 창고 건축 용도 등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목은 답이며 면적은 3435제곱미터, 약 1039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로 황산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어 인근에 황산초등학교, 보건소, 행정복지센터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잘 갖춰진 토지입니다. 자동차 전용도로 물론 김제 IC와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 타지로 이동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. 김제시청까지 차량으로 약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으며 김제 IC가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 물류창고 등으로 활용하기 좋은 토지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40%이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주변에 민가가 한 채 정도 있고 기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바로 건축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며 약간의 성토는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앞이 확 트여 있어 전망이 잘 나오고 토지 쪽으로 진입하기도 쉬워 건축하시는 데에도 큰 무리 없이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는 지역입니다. 봉월 면사무소가 근처에 있어 생활하시는 데에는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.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김제시 황산면 봉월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금액은 평당 30만원입니다. 지목은 답이며 면적은 3435제곱미터, 약 1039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